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번 또 재개한 기념으로 큐브 오늘은 좀 미담을 많이 퍼뜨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 전자기기를 못 썼어요. 아니 어떻게 전자기기도 안 쓰고 연습을 하냐. 어, 노래도 다운받아야 되고 노래도 찾아야 되고. 아, 여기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되게 좁아요. 피아노 이렇게 있는데 그 피아노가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. 전자기기를 못 쓰니까 엠피쓰리 같은 거 연결해서 쓰는데 이거 진짜 연결이 잘 안 되는데 아직도 이거 쓰고 있네요. 이거 좀 바꿔주세요. 사람이 앉아도 되는 <laughs> 소파인가요? 그래서 많이 오염이 된 것 같은데 이게 괜찮을지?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조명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원래 항상 뭐 힘든 거 있으면 막 얘기하라고 하세요. 근데 얘기해도 어떻게 할 건데. <laughs> 큐브 화이팅!